자, 이번엔 시청자 사연을 소개해드리는 순서죠. 오늘은 정말 특별한 분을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네, 먼저 사연부터 소개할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가수 허성희라고 합니다. 응답하라 전우야 사연을 신청하게 된 이유는 아버지 때문인데요. 6.25 전쟁 때 참전했던 저희 아버지는 그 전쟁터에서 함께 생사를 오가던 전우들을 오랜 세월이 지난 지금도 잊지 못하고 계세요. 죽기 전에 그저 전우들 얼굴을 다시 한번 보고 싶다는 게 소원인 아버지. 아버지 소원을 이루어드릴 수 있을까요? 부디 응답해 주세요.
네, 저희가 그 6.25 참전 용사를 모시기는 처음입니다. 그만큼 굉장히 감동적이고 의미가 있는 시간일 것 같은데요.
네. 네.
따님이 사연을 신청해 주셨어요.
네. 네, 사연의 주인공 허양열님을 모시기 전에 따님인 가수 허성희 씨 노래로 아버지에게 응원의 마음을 전하겠습니다.
네.
전우가 남긴 한마디.
생사를 같이 했던 전우야, 정말 그립구나 그리워. 총알이 빗발치던 전쟁터 정말 용감했던 전우다. 조국을 위해 목숨을 바친 정의의 사나이다. 마지막 남긴 그 한마디가 가슴을 찌릅니다. 이 몸은 죽어서도 조국을 정말 지키겠노라고. 전우가 못다 했던 그 소망 내가 이루고야 말겠소. 전우가 뿌려놓은 밑거름 지금 싹이 트고 있다네. 우리도 같이 전우를 따라 그 뜻을 이루가리. 마지막 남긴 그 한마디가 아직도 쟁쟁한데, 이 몸은 흙이 돼도 조국을 정말 사랑하겠노라고.
네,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세요. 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정말 어려운 발걸음을 해주셨습니다.
예.
예. 자, 6.25 전쟁에 참전하셨습니다. 저도 사실은 6.25 전쟁에 직접 참전하신 분을 뵙기가 쉽지 않은데
네, 그렇죠.
네.
지금 연세가 그럼 어떻게 되시는 거죠, 어르신?
1920년생 97이요.
와.
1920년생이요?
예.
97?
이렇게 정정하세요, 근데?
네.
예.
와.
예.
야, 저희 말을 정확하게 다 알아들으시고
이야.
예.
발음도 너무 정확하시고
대단하시네요.
예.
지금 보니까
아, 그래요?
오.
보청기도 전혀 사용 안 하시는 거.
안 하세요. 보청기 안 하세요.
야, 대단하시다.
와, 대단하세요.
예.
그럼 군 복무를 6.25 전쟁 때 하신 거예요? 전쟁 났을 때 군 복무를?
그렇죠.
군대를 언제 가신 거예요, 군대를?
예.
1900?
처음부터 여수 반란 사건부터 6.25 전쟁부터
예. 예.
와.
전쟁이라고 전쟁은 다 참전한 거지요.
아, 그러니까 군대를 입대하고 전쟁이 생긴 거예요? 아니면 전쟁이 생기고 그러면 1948년도 정도 하신 건가?
입대하고 생긴 거지요. 입대를 제가 1947년 1월에 한
1947년 하신 거죠?
47년.
거니까.
왜냐면 우리가 47년 8월, 8년 이때
47년도.
예.
생겼으니까요, 전쟁이.
그러니까 한국 현대사가 다 나와요. 여순 반란 사건.
그러네요. 예.
47년 1월에 한 거예요.
그러니까요.
예.
예.
우와.
지금 산 증인이시라고
아.
예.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예.
저도 몰랐는데 얼마 전에 말씀드렸어요.
예. 네. 네네네네네.
아버지가 또 그때 모시고 계셨던 분, 백장군님이라 계세요.
예. 예, 예.
백선엽 장군님.
네.
예, 예.
그분을 이렇게 뵙고 나서 제가 또 다시 한번 느꼈죠.
예.
백선엽
아.
네, 백선엽 장군님이라고
장군님.
예.
아.
우리나라의 최초 초창, 그렇죠.
굉장히 유명한 분이신데? 예.
그래서 아버지가 그분을 모시고 계셨어요. 그래서 이제 아버지도 너무
아, 진짜?
그래요.
아쉽고 내가 이제 이다음에 죽기 전에 이분을 다시 한번 살아계시는 걸 아니까
네네. 예.
네네.
그래서 만나야 되겠다 해서.
그러면 오늘 백선엽 장군님을 찾는 겁니까? 그건 아니죠?
아니에요. <laughs> 오늘은 이제 만나 뵀으니까 그분은.
예. 그러니까, 예. 그럼
네.
아버님, 보고 싶은 전우가 누구누구세요?
딴 분을. 예.
보고 싶은 전우는
네.
네네.
내가 6.25 전쟁하면서 내 자신이 그 사람들한테 신세진 사람인데,
네네네.
네.
저게 자동차 기술자
네.
네.
송봉호,
송봉호.
송봉호. 네.
예, 전우.
송봉호
네,
아주
송봉호.
송봉호.
그 딸이
스페셜이었대요.
예.
늘 나하고 전선에 있으면서 내 딸 금숙이 한번 보고 죽여야 할 텐데 죽여야 할 텐데 금숙,
아.
아, 따님이 있는 상황에서 참전하신 거예요?
예, 따님 송금숙이 생각이 나서
아.
따님은 송금숙.
송금숙이 써놓았어요.
아.
네네네네.
네.
예.
송금숙이 있고,
그 다음에요.
네네네.
그 다음에 그 제일 신세진 사람이 송봉호 다음에 주병홍.
네. 주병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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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병홍 그 사람이 자동차 기술자예요.
주병홍.
그 두 사람이 있기 때문에 20년, 30년 된 차 가지고 하나도 지장 없이 6.25 전쟁을 치른 거예요.
어. 네네네. 다녔고. 아, 예.
그래서 그 두 사람을 내가 항상 잊지 않아요.
네. 예. 아, 예.
7사단 5연대 맞아요, 아버님? 7사단 5연대 함께 근무했던 전우들 맞아요?
예. 7사단 5연대.
아.
7사단이라는 얘기하려면 한참 해야 해요.
네. 예, 예, 예.
예.
일단 저희가 좀 고지를 해드릴게요.
예.
7사단 5연대 2대대.
예.
네네네네.
예, 2대대 수송부로 있을 때 같이 있었던
예.
네.
전우들입니다.
네.
예.
자.
송봉호 씨, 주병홍 씨, 이춘선 씨, 이두용 씨.
네네.
예.
네.
자, 간절한 마음을 담아서 전화번호 알려드릴게요. 허양열 씨와 함께 6.25 전쟁 당시 7사단 5연대 2대대 수송부대입니다.
아.
함께 계셨던 주병홍, 이춘선, 이두영, 송봉호 씨. 이분들 혹시 또 아시는 분이나 뭐 본인이면 더 좋고요.
네.
가족분들도 좋습니다.
네, 네.
서울 866-3370, 867-3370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허양열 어르신께서는 그 밑에 친척들 아무나 전화 주시면 좋다고 하시니까.
네. <laughs>
우리 할아버지야, 우리 아버지야, 뭐 이런 분들 전화 주시면 돼요.
아, 그러니까요.
네.
예.
이거는 찾기가 쉬울 수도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많이 퍼져 있네, 밑에 일단.
예, 예.
예.
따님은 곁에서 아버지가 전우분들 찾는 모습을 지켜봤을 텐데 어떠세요?
음.
많이 노력을 하셨다고 들었어요.
아, 저는요, 뭐, 제가 또 이제 전우가 남긴 한마디 그런 노래, 이제
음.
네네네.
이런 애국적인 노래를 부르다 보니까 또 바로 저희 아버님 같은 분의 노래를 부른 거예요, 제가.
네. 네네.
네, 결국은.
아, 네.
그런데 아버지가 항상 그리워하시는 게 있어요. 그
음.
네.
전우들을 전쟁 당시에 네네네.
전사하신 분들은 이런 분들이 있다, 뭐 이렇게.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어떤 적을 하셨냐면 아버지가 너무 그리워하시니까
아.
아, 예.
팔공산 거기서 전투를 하셨대요.
예.
팔공산하고
대구?
대구.
영천, 대구 팔공산.
예.
그래서 거기를 아버지가 좀 연세도 듣고 가기도 그렇고 그래서 제가 수소문을 해서
아.
네.
국방유해 발굴단이라고 있어요.
네네네네네.
그 팀 계신 분들한테 이제 연락을 하니까
어.
네네.
그거 좋습니다 해가지고 아버지를 모시고
네.
아.
팔공산을 직접 갔어요.
예.
아.
근데 이제 그 당시 몇십 년 됐는데 그 산에 분명히 산이 있는데 그렇죠.
형태가 바뀌었죠, 많이 이제. 예.
산을 찾아야 되는데 그 산을 처음에 가가지고 찾을 수 없는 거예요.
예.
저도 같이 다녔으니까.
그렇죠. 거기 또 개발도 막 됐고, 804는.
네, 뭐 그랬겠죠.
예.
네.
그런데 이제 어르신, 여기가 바로 어르신이 말씀하시는 지역이 바로 여기입니다. 그럼 아, 여기는 아니디 이러면서 이제 막 그러시는 거예요.
아니래요?
그래서 어르신 지금은 산이
음.
아, 그렇지.
바뀌고 세월이 몇십 년이 흘렀으니까 그럴 수도 있지 않습니까?
음.
그러니까 내가 싸운 데를 모를 리가 있나 이거죠.
내가 몰라. 예, 예.
그치.
그러면서 이건 아니래. 나 다음에 여기 한번 돌아보고 다음에 다시 하시겠대요.
음.
막 이러시고 하여튼
음.
고생하셨네.
굉장하세요. 그래서 저는 안쓰럽고 눈물이 날 정도예요.
이야.
근데 또 한 가지는 팔공산에 딱 도착을 하시면은 눈물이 그렇게 난대요.
네. 그때 생각이 막 나시는 거죠.
그러니까 전우들이 아버지를 울리는 것 같다는 거예요.
예.
왜 이렇게 내가 눈물이 나는지 모르겠다.
아. 그때 거기서 전사하신 분들의 영혼들이 이제, 예.
예, 예. 영혼도, 그렇지. 바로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 얘기를 하시는 거죠?
영혼,
저게
어.
혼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예.
팔공산에 가면 지금 내가 체험해 본 바로서는 신이 없다고 볼 수가 없어요.
네네. 아, 예, 예, 예.
왜 그런지 자꾸 팔공산에 가면 눈물이 나고 가슴이 맥히고 그래요.
아, 네네네네.
그래 그 팔공산에 <clears throat> 왜 그러냐면은
네네.
팔공산에서 사상 500명이 났거든요.
음. 아.
사상 500명이 났는,
큰 전투였네요, 그죠?
네, 네.
예, 사상 500명이 났는데 내가 자동차로 야전병원에 후송시킨 그걸 가만히 계산해 보면 내가 한 200명 야전병원에다 후송시키고 한 300명은 팔공산에 묻혔다.
예. 네. 전사하고. 아.
그 생각을 꼭 하는 거예요.
예. 자, 어르신, 정말 안타까운 그런 전투기도 하지만 또 그런 전투가 있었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지금
예. 예. 예.
그렇죠.
이게 어떻게 보면 건재한 거잖아요.
예.
그때 그러면은 이 찾는 네 분은 분명히 안 돌아가시고 살아 계신 분들인 거죠?
아까 아버님하고 나이가 비슷하세요?
아니,
이 네 분은.
저게 귀향증을 다 써줬는데 어디서 해댔는지 그게 생각이 안 나요, 지금.
네. 예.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어느
이제
돌아가신 거, 예.
전선에서 해댔는지 그게 지금 생각이 안 나요.
뭘.
그럼 집으로 돌아간 건 확실한 거예요?
그것도 제가 확인을 못 해봤어요.
아.
아버님
예.
그러니까.
나이가 지금 아버님이 97이시잖아요.
네.
예.
귀향증은 다 써줬어요.
그럼 이분들 나이도 비슷한 거예요?
나이는 송봉호는 나보단 조금 아래고 5년인가 4년인가 5년 그렇게 되고 주병호이나 이두영이 이춘선이는 한 4, 5년 아래 될 거예요.
예. 아래고. 네. 네. 아, 그러니까 다 한 4, 5살 정도 아래이신 분들이네요.
예, 예. 다 아래예요.
아, 그럼 다 군인들이 아니셨나 봐요. 네 분이.
예?
군인이 다 아니었나 봐요.
수성부의 현역이라고 나 한 사람밖에 없어요.
아, 혼자 셨고. 그 네 분은
예. 그렇게 하고 다 민간인이에요.
아, 전쟁이 나니까 이제 징병된 거네요, 어떻게 보면.
예. 징용을 했지.
아, 징용.
예.
자동차 사람 거지 징용을 했어요.
아.
아.
그 자동차 운전하던 사람, 조수하던 사람 그대로 다 인수했거든요.
그렇구나. 네네네네네. 그러네요. 예.
전라남도 광주 금능조합연합회 지금은 그게 금융조합연합회라고 그러면 이 사람들 몰라요.
예, 예. 아. 예, 예, 예.
그때는 금융조합연합회인데 지금은 농협이 되지 않았어요.
네네네.
금융조합연합회가 농협으로 됐어요, 지금.
아, 근데
네네네.
농협이라고 해야 지금 사람은 알지 몰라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너다섯 살,
그때 징벌할 당시에는 금융조합연합회예요.
예. 예,
네,
네네네.
예, 예.
됐습니다.
지금 정확한 기억을 이제 가지고
예.
맞아, 맞아.
계시니까.
사람 자체 그냥 지내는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정리를 해보면 우리
아,
예, 예,
저 어르신만 군인이셨고 그때 당시에 이제 우리가 찾는 네 분은 민간인 신분으로 징용이 되신
네네네. 네네. 네.
예,
분들이에요. 이제 전쟁이 났기 때문에. 이제 근데 그분들이 4살 어리신 분들이긴 하지만 사실
네네네네. 90이 넘었는데.
그렇죠.
어르신은 지금 되게 정정하신데 저희도 이제 바라기는 그분들도 좀 살아계셨으면 좋겠다는
예.
아, 진짜요.
생각이 들지만 그래도 이 연세를 들어봐서는 일반적으로는 살아계시지 못할 수도 있지 않을까
예.
글쎄.
이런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생존해 계실까요, 아버님?
예.
저게 아마 살아있지 못할 걸로 봐요. 저는 아마 특별한 체질이 돼서 지금까지 종종해서 잘 걸어다니는데,
그러니까요. 예. 예. 그러면 일단 이 네 분은 혹시라도 못 찾으시면 아까 말씀하신 그 송병호님의 따님
예, 예, 예,
네.
그분이라도 만나, 예, 송금숙 씨라도 혹시 연락이 오면 그죠?
송금숙이. 송금숙이는 제가 강화도에 가서 찾아보려고 그래요.
아, 강원도에 사는 건 알고 계신 거예요?
예, 강화도 사는 걸 알아요. 강화도에 가서 송씨 그 뭔가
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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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게 군청에 가서 연락해 보면 알 거예요.
자, 그 따님께 좀 여쭤볼게요.
네.
사실 어르신 입장에서 이 정도 이제 오랜 세월 지나고 사실은 불투명한 상황에서 이렇게 찾으려고 노력하시는 그 가장 큰 원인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그렇죠.
이 지금 따님이라도 찾고 싶다고 그러니까.
글쎄, 그 전후, 그 당시 저는 이제 아버지를 따라다녀 본 건 그때 처음 갔어요.
네. 네, 네, 네.
그 전후회라는 게 딱 가보니까 제가 거기서 녹화를 떠야 될 정도야. 거기서 가니까 이런 산에서 전사들을 하시고 이 생각을 하니까 그 전후에 그 엄청난 그 아주 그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아, 네. 네, 네.
왜냐면 목숨을 걸고 서로
네.
네네, 네, 바로 그거예요.
그게 얼마나 끈끈하겠어요.
예. 그래가지고 가시니까 얼굴 표정도 다르시고 그 비가, 이슬비가 왔어요.
어,
그때 또 마침 그 기자분들도 한 분 계셨는데 이슬비가 오는데도 우산도 안 받으세요.
네. 아,
네.
그러고 그냥 전우를 찾으러 다니는 모습을 봤을 때 진짜 그런 정도의 그 항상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셨기 때문에 네, 그래서 아버지가 더욱 더 그러신 것
아, 아. 아니 또 그 전우들에 대한 그 마음이, 예, 더 거기에 대해서
근데 저희가
그런 것 같아요.
열성을 보이시고, 네.
사실 살다 보면 바삐 살다 보면 어제 일도 사실 깜빡깜빡
예.
까먹잖아요.
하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어쩜 저렇게 숫자 하나 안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틀리시고.
네.
저는 이 딸이지만 아버지가 존경스러워요.
네네네.
요즘 혼자도 감당하기 힘든데 그 전우들을 생각을 하시고 자나깨나 내가 꼭 죽기 전에 찾고야 말갔어.
네네네.
<laughs> 그러세요. 꼭 그러세요. 아주 너무 그런
아.
내가 자꾸야 말아요.
소리 들을 적마다 아파요, 마음이.
예,
아,
왜냐하면은
예.
네네네네.
내가 거기서 한 달 내지 40일 동안 거기에 있었는데
네, 네.
네.
그 방앗간 앞에서 주차장이 방앗간 앞에 있고 그 밑에 물이 있어서 물가에 대대 추사반이 거기에 있고 해서 하루에 3번씩 밥 먹으러 거길 댕겼는데 그 지형을
네, 네. 예.
네.
몰라요.
그러니까 그 산이 그게 아니라는
아.
저게
거예요. 막.
아.
그 방앗간 앞에 넓은데 주차장에 차 세워놓고 난 할 일이 없어요.
아. 아.
아.
예, 예.
거지 쳐다보면서 단가 들고 내려와가지고
네, 네. 예.
음.
자동차에 태우는데
혹시 그 어르신 가셨는데 거기 방앗간은 있던가요, 그 자리에?
방앗간이 있었으니까 그렇지요.
아니, 아니, 아니. 지금
예,
아니 먼저 갔어.
최근에 갔을 때.
지금은 없어요.
없어졌죠?
예,
음.
근데
없어졌어요.
예.
옛날에 거기 있었대요. 그리고 거길 저희를 데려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아니라는 거야.
아.
거기 이 자리는 아니다.
음.
그래.
방앗간도 있고 초등학교도 있었어요.
예.
아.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저희가
아, 네.
예,
그것이 알고 싶다.
예,
자, 이거는 정확한 기억이
근데
예,
있으신데
예,
그래야 될 것 같아.
그리고 거기에 대한 기억이 생생하신데
예, 네.
예, 예.
지형이 바뀌었을 수도 있는 거고
네, 네.
그렇죠.
실제로 찾아간 분들이 오해를 했을 수도 있는 거고 착각했을 수도 있는 이런
맞아요.
네네네.
네, 네, 네.
거니까 예.
네네. 맞아요.
자, 요거는 저희가 나중에 한번 다시 좀
네, 네, 네.
네.
정리를 해보면 좋을 것 같고.
근데 군대 생활이라기보다는 온몸으로 전쟁을 치르신
네네. 네. 그러니까요.
아유,
거잖아요.
예, 예.
아버님 그때 저희는 사진으로 많이 봤지만 6.25 전쟁, 그 전쟁 어떠셨어요?
맞아요.
전쟁의 의미를 좀 마지막으로 좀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예, 예, 예.
6.25 전쟁?
네네. 그 전쟁이 실제로 겪으셨잖아요.
예. 네.
네.
어떠셨는지 지금 세대는 전혀 모르잖아요.
네.
그렇지. 지금 세대
지금은
전쟁의 참상에 대해서.
모르죠.
예.
네.
내가 6.25 전사도 많이 보고 했는데 저게 도서관에 가서
네, 네, 네. 네.
6.25에 대한 유래를 도서관에 책으로 봐서요.
책으로 찾아보면 네.
네네네네.
그 책은 뭐를 발표했느냐면
네.
소련이 공산당에서 민주화로 되면서 그 공산 치하의 때에 이북하고 6.25 전쟁한 그 비밀 서류를 발표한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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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오.
그 비밀 서류가 어디에 발표됐느냐면 6.25 전쟁에 대한 유래 거기 발표됐어요.
네, 네, 네.
그 책이 도서관에 있어요. 그
아.
아.
책을 내가 도서관에서 빌려다 보아서요.
예.
아니, 근데
아.
그
아버지가.
예.
공산당이 민주화로 되면서 그 이북하고 비밀 조약을 싹 발표를 한 거예요.
예.
그 발표가 그
아.
아.
책에 있어요.
예, 예, 예.
그렇구나.
우리의 역사 어떻게 보면 아픈 역사죠.
예, 예.
이제 분단이 되면서.
그 책에 있어서 그 책을
예.
아.
네.
6.25에 대한 유래를 도서관에서 빌려다 그걸 내가 다시 봤어요.
일부러 다 읽으셨구나.
이렇게 돼서 6.25 전쟁이 일어났구나 하는 걸 다시 깨달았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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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예, 예, 예.
근데 수송부 차량이 다
예, 예.
네.
폭파가 되니까 먹을 게 없잖아요.
예.
그게 제일 힘들었을 것 같아요.
음.
어떠셨어요?
저게 내가 좀 수성부 손님 와서 하면서
네. 네네.
네.
수텐 체험을 많이 했지요.
네네네네네.
네네네네.
우리 7사단 5연대 2대 되는 게 어떻게 편성된 내 내용 얘기를 좀 할게요.
아니요. 그거 저 어르신 저희가 시간 관계상 예, 아닙니다.
예? 예. 아, 조금만 할게요.
예, 다음 기회에 제가 한번 드릴게요.
아, 예.
죄송합니다. 예,
다음에 하셔야 돼요.
아,
다음에 하셔야 될 것 같고 제가 중요한 건 이제 그분들을 찾으시고 그분들과 이렇게 만나셔서 다시 옛날 얘기를 하시는 게 좋은 거니까 한번 마지막으로 한 말씀만 좀 해주세요.
예. 예. 예.
예, 전우들에게 보고 싶다고 저 카메라 저기 보시고 예, 한번 만났으면 좋겠다.
예. 아,
예, 저기 보시고 예.
저 카메라 보세요, 아버지.
전우들을 보고 싶은데 찾을 방법이 없어.
네, 네. 예, 예, 예.
방법이 없어. 오늘 이 자리에까지 나왔는데
네.
있으면 응답해라 너희가. 아, 이 텔레비를 보고 응답해라.
야. 예, 아, 저희 프로그램의 제목을 정확하게, 예, 저희 프로그램 제목을 정확하게 응용하셨습니다.
응답하지 않으면 내가 찾을 방법이 없어.
대단하시네요. 자, 전쟁터에서 동고동락했던 전우를 60년이 넘도록 찾고 계신 허양열 어르신. 아, 부디 저희
응답하고
네.
응답하라 전우야가 예, 예,
세포위원장 하던 권혁준이
네.
예,
네.
너도 응답해라.
예, 알겠습니다. 예,
내가 세포위원장 너 그때 총살했으면 너 죽었을 건데 내가 너 죽이고 싶지 않아서 너 내가
네, 네.
아.
데리고 다니면 피난시켜줘서 하니까 이 방송 들으면은 내가 꼭 허상사한테 응답해라.
아, 예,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예, 저희가 큰 힘이 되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아니, 저기 서울이 함락되고요.
고맙습니다. 네, 네, 네.
강원도에 있는 7사단으로 이동해서 밤을 보내게 됐는데 그날 밤 총격이 일어나서 이렇게 뿔뿔이 헤어졌다고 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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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많이들 혹시 이 사연을 보시고 아, 내가 아는 우리 아버지 얘긴데, 우리 할아버지 얘긴데 이러신 분들은 좀 연락을 꼭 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평생의 소원이시라고 하니까 그런 자리를 좀 마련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네. 네. 그렇죠. 네.
네. 자, 두 분에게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어르신, 네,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응답하라 전우야를 통해 재현 전우들에게는 자연을 걷는 편안함, 동성제와의 기능성 명품 구두와 반영구 화장 전문기업, 주식회사 PBS 코리아 제품, 아침 햇살 품은 녹차, 보성의 녹차향, 주식회사 PBS 코리아의 배럴 왁싱, 인체공학 설계 특허베개 자미와, 그리고 지리적포시 70일에 웅치 올 벼쌀을 드립니다.
네.